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드름성 피부와 민감성 피부가 화장솜을 사용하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피부는 애초부터 뭔가 피부에 닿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것이 내 손이든 아니면은 이런 화장솜이든 굉장히 내 피부에 뭔가가 닿는 것을 굉장히 싫어해요. 이런 것 전부 하나하나가 다 자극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요, 가만히 냅둬도 붉고 여드름성을 내고 있고 또는 민감해서 잘못 화장품을 바르면 따갑고 수분이 자꾸 날아가는 내 피부에 스킨이나 앰플을 화장솜에 묻혀서 내 피부에 문지른다? 그러면 피부는 더 민감해지고 수분을 머금는 능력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볼 때 피부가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 흔히 말하는 닥토 있죠. 닥토를 해도 되는 피부는 지성 피부, 기름이 많고 오렌지 껍질처럼 피부가 굉장히 두꺼우신 분들이 각질을 한 겹, 두 겹 더 벗겨내면은요, 말끔한 피부가 되니까 지성 피부분들은 하셔도 문제가 안 되는데, 가뜩이나 각질이라고 하는, 즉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각질이 화장솜에 묻혀서 피부를 닦아내는 행위 중에 같이 벗겨져 나가가지고 피부는 더 민감해지고 여드름도 더 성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민성 피부나 극여드름성 피부는 뿌리는 타입의 스킨이나 앰플 같은 것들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크림류를 바를 때 왼손 네 번째 약지 손가락, 네 번째 약지 손가락에 덜어가지고 또 내가 이렇게 퍼가지고 발라주시는 것이, 살살 발라주시는 것이 전 훨씬 자극이 적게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 화장솜이 나쁘다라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이 화장솜이 뭐 피부 관리실이나 뭐 피부과에 가면은요, 관리 후에는 스킨을 발라줄 때 항상 화장솜에 덜어서 발라주잖아요. 이 뿌리는 타입 다음에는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는 것보다, 왜냐면은 관리를 하면서 손이 어떻게 오염이 되었을지 모르니까 위생상 화장솜을 사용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 화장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가정에서 일상적으로 생활할 때 굳이 화장솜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시는 분들이 화장솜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자극이 많이 발생하고 그 자극으로 해서 피부가 더 안 좋아지는데, 괜히 화장품 탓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좋은 화장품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용법이 잘못됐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화장품이 정말 억울한 일이죠. 화장품 제조사가 굉장히 억울한 일이죠. 정말 내가 극여드름성 피부인데 건조함을 잡아주는 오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오일리한 제품을 막 발라놓고, 이게 굉장히 좋은 화장품이에요. 근데 여드름성 피부분들이 사용하면 당연하게도 모공이 막히고 그러니까 피지 배출이 원활하지 못하고 오히려 피부가 더 여드름이 발생하고 트러블이 발생하는 상황인데, 괜히 화장품 안 좋네 화장품 안 좋네 하고 내가 사용법 또는 내 피부에 맞는 것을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화장품 탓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화장품 선택도 중요하지만 이 화장솜의 사용은 가정에서는 딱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화장솜을 사용할 때는 뭐 여러분들 팩 만드실 때 있잖아요. 막 수제팩 만들 때 그때 화장솜을 이렇게 적셔가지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올려놨다 떼는 거, 뭐 그런 거는 뭐 매일매일 하는 거 아니니까 괜찮다고 보이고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스킨을 바를 때마다 어떤 화장품을 바를 때마다 화장솜을 사용하시는 것은 좀 권장을 드리고 싶지 않고 좀 번거롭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크게 권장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 화장솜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가급적 화장솜의 사용은 피해 주시는 걸 권장드리고, 여러분께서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관리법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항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1대1 피부 상담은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부 이선생이었습니다.